3월 13일 금요일, 이 한 주도 주의 은혜로 살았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저녁기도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출애굽기 17장 8절로 16절의 말씀을 통해 영적 전쟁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말씀 후에는 바라신 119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 모세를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임을, 하나님께 나올 때 먹고 쉬고 안식을 누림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에서 때로는 힘도 들고 또 기쁠 때에도 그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사는 훈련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때 하나님께서 마실 것을 주시고 그러므로 쉼을 누릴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아말렉이 쳐들어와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래서 애굽이 쳐들어올 때 다 죽게 생겼다고 아우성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아말렉이 누구입니까? 창세기 36장 15절에서 16절에 보니 세상 것을 최고로 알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의 자손입니다. 아말렉이라는 뜻 자체가 전쟁을 좋아한다는 의미입니다. 전쟁이 목적인 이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으니 이 전쟁은 매우 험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단순히 세상의 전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민수기에 아말렉은 열국 중 으뜸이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기록합니다. 신명기에서도 아말렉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아말렉은 세상적이고 육적이고 사탄적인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걸어가는 길에 아말렉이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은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성도의 삶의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이고 육적이며 사탄적인 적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 성도는 믿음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물이 나와 마시고 그리고 쉬고 있을 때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성도가 살아가다가 문제를 만남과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문제 앞에 서야 할까요? 그러므로 더욱더 일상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쉬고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찾아올 때 바로 이 영적 싸움을 깨닫고 의지할 이가 누구인지 바로 알아 이 전쟁에서 승리하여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과 변함없이 동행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 생명의 물을 먹을 때 그러면 더욱더 은혜만 누리면 좋겠는데 웬걸 하나님의 백성에게 문제가 찾아오는데 그때 성도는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뭐라고 해야 합니까? 예수를 믿었더니 더 어려워졌다고요? 아니요. 내가 예수의 사람이 되었음을 더욱 확신하고 믿음을 가지고 이제 영적 전쟁을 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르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은 싸우고 싶어도 싸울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홍해를 건널 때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하나님이 전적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러야 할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인가요? 아니요. 이전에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상상도 문제 속에서 행동할 수 있는 어떤 방법도 아무것도 모르는 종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더 이상 세상 권세의 종이 아니며 세상 권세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법을 가르치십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에게 굴복하지 않습니다. 죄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죄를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죄와 싸워야 할 이유를 알게 하시고 싸울 힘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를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명령에 따라 사람들을 이끌고 전쟁에 나갑니다. 그리고 동시에 모세는 기도합니다. 자신들에게 주어진 일들에 순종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의 일임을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즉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돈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을 이쪽에서 한 사람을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말씀은 이것이 영적 전쟁이었음을 더욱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도로 살지 않을 때 죄도 문제도 어려움도 아니었던 것들이 성도로 살아가니 문제고 죄고 버려야 할 것들 투성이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두 손 들고 나오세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다가 감당 못해서 나오지 말고 수고하는 지금, 노력하는 지금, 바로 지금이 기도하여야 할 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저와 여러분에게 돈이 최고라고 계속해서 속삭일 것입니다. 그때의 성도는 기도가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도 체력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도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혼자 하기보다는 함께 믿음의 길을 가도록 허락하신 동역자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것이 참 그리운 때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셔서 다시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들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 능력의 공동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더욱 복되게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며 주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